네, 안녕하세요. 유자청입니다. 오늘은 제가 메롱이가 또 덤을 줬어요. 덤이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딱 봐도 이렇게 있는데요. 안전이라고 써져 있네요. 이렇게 인컷을 또 붙여주었고요. 예쁜 인컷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예쁜 이런 도무송으로 마감을 해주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이구, 약간 손으로 뜯어지더라고요. 아까 조금 열어보긴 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샤. 네, 일단 제일 먼저 뾰뾰기가 처음 들어오는데요. 한번. 음? 음, 네, 뾰뾰기는 그냥 자리가 이렇게 안 방해되게 해놓은 건가 봐요. 음, 네, 별건 없었고요. 전 유리컵 같은 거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뾰뾰기가 자리 배치하게 들어있었고요. 와, 진짜 대박. 이거 고무줄 팔찌 만드는 거 아시죠? 아이고, 터졌다. 터졌네요. 어, 고무줄 팔찌 만드는 거 아시죠? 그건 것 같아요. 진짜 대량. 요거, 이거 주웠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를 주웠어요. 우와, 이거는 약간 토핑, 그, 아이고, 튀김가루가 넣는 것 같은데요. 그거 줬는데 저도 없는데 요거는 한번, 한번 잘 이렇게 표현지 같은 거 넣어서 써볼게요. 너무 갖고 싶었던 공병이고요. 그 다음에는 고구마 떡이라고 하는데요. 아, 토핑인가 봐요. 어, 제가 이제 떡볶이 떡이 모자랐는데 이것도 떡볶이 떡 만들고, 네, 고구마가 있는데요. 요거 고구마는 제가 조금 샐러드 같은 거 만들 때 고구마 채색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통과 이런 토핑을 주었고요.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우와, 우와, Happy Sea Whale. 이거 즐거운 고래. 제가 요 토핑함은 없어요. 진짜 다른 토핑은 다 있는데 다이소 거는. 우와, 이거는 이렇게 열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진짜 대박. 우와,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또 예쁜 걸로 줬네요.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는 덤이라고 돼 있네요. 요거는 도무송으로 이렇게 예쁘게 마감을 해주었어요.
네, 뭐, 뭐가 적혀 있었나봐요. 다 지웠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샷. 어, 되게 많이 들었는데? 우르르샷. 우와. 네, 일단 제일 먼저 들어온 게요. 우와. 스테이크 디아이와이, 돈가스 디아이와이. 어, 메롱이 추처라고 하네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샐러드 편지. 우와. 나 이거 못 썼는데. 대박. 이건 제가 처음 만져본, 제가 만들었었는데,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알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 접시? 응? 접시 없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레진 갈색 파스텔. 우와. 한번 볼게요. 갈색 파스텔, 경화제, 주제. 이번엔 따로 넣어서 굳지 않고 왔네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 볼, 볼게요. 되게 우와, 돈가스도 제가 잘 못 만드는데 이렇게 예쁜 메모지와까지 글씨체가 너무 예쁘네요. 아, 접시? 얘가 접시란 말인가? 아, 접시래요, 얘가. 아, 접시? 접시 맞나? 돈가스 저기 아닌가? 아무튼 간에 잘 만들어서 한번 디아이와이를 벌써 세 개째나 받고 있는데 잘 만들어서 한번, 어, 메롱이한테 자랑도 하고요. 네, 여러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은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는데 제 디아이와이를 받아보는 건 처음이라 한번, 아니, 받는 건, 바, 이렇게 올리는 건 처음이라서 한번 올려볼까 해요. 다음 스테이크 디아이와이, 독샷, 우르르샷, 스테이크 고기가 들어있고요. 어, 요거는 뭐, 요, 요렇게 생겼고, 그다음 레진, 어, 요렇게 레진 들어있고, 파슬리 가루, 소스, 물감. 아, 물감으로 주었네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있고 체크리스트 같은 것이 있는데요. 응? <laughs> 네, 어, 떡메, 떡메, 어, 떡메를 그냥 접어서 주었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다음에 체크리스트로 활용할 때 잘 쓸게요. 이렇게 떡메, 예쁜 떡메 체크리스트까지 세트로 이렇게 완전 빵빵하게 주었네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에 들어온 것은 이렇게 토핑이 있는데, 우와, 퀄리티. 우르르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비. 제가 나비 토핑은 없는데 또 이렇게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우와, 대박. 와, 진짜 대박. 이거는 집 같은데요. 와, 이거 케이크 꾸밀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와, 진짜 잘 쓸게요.
그 다음에 진짜 퀄리티가 쩌는 이런 머핀. 고퀄인 것만 있네요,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우와. 네, 제가 케이크 만들 때 요 집이랑 진짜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레진? 아, 레진 복제했나봐요. 우와. 우르르. 우와, 숟가락 대박. 네, 숟가락이 진짜 같네요, 진짜. 우와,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칼도, 우와. 요거 진짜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런 게 있는데 곰돌이 같아요. 요거 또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진짜 페코 귀엽다. 우와. 이런 거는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예쁘네요. 진짜 우와. 이거, 이거 색칠하는 것도 있어요. 제가 색칠해서 예쁘게 잘 색칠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무송! 아, 이거는 이렇게 이건 줬는데요. 천천히 꺼내세요. 물건이 망가지니까요. 라는 명함 같은 건가 봐요. 아, 진짜 예쁘네요. 잘 간직하고 있을게요. 우와, 그 다음 도무송이에요. 도무송. 우와, 제가 또 요 도무송에 맞는 wrapping지를 가지고 있어서 어딨지? 네, 이거는 앨리스 아이스크림 그건데요. 받았어요. 근데 이거랑 똑같죠? 앨리스 요거. 우와, 대박. 감사하고요. 제가 요거 도무송 진짜 잘 쓸게요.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 진짜 진짜 예쁜 투명 인스를 주었는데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런 딸기는 저도 처음 받아보는데요. 우와, 되게 예쁘네요. 이거 꾸밀 때 진짜 유용할 것 같고 이게 진짜 예쁜 거를 투명 인스를 두 종이나 주었어요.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포스트잇 같은데요. 정말 예쁜 포스트잇 주었고요. 요거 체크리스트 활용 잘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다이아몬드 편지 혼자 보시오. 한번 혼자 보고 올게요. 진짜 글씨 예쁘다. 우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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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데요. 한쪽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잘 그렸다. 우와. 너무 귀엽죠? 너무 잘 그렸지 않아요? 어, 너무 잘 그린 것 같아요. 귀엽다. 네, 잘 간직할게요. 제 편지는 모아서 모으는, 모아요. 저도 편지를 모으거든요. 그래서 편지 잘 모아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편지도 받고요. 그 다음에 종이 일곱 장. 우와, 이거 되게 예쁘다. 랩핑지로 활용해도 될 것 같고 떡메로 활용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예쁜 예쁜 검은색 땡땡이, 빨간색 떡메 같은 걸 주었고요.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이거 통째로 하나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편지 쓰세요. 아, 편지 쓰라고 이렇게 편지지, 편지지로 접은 이런 편지 봉투 같은 것들 주었고요. 마지막으로 어, 이런 미니 지퍼백 세 장을 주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푸짐한데 덤이 <laughs> 교환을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 고맙고 메롱이 진짜 어, 너무 고마워서 저도 덤을 주기로 했습니다. 저도 덤을 줄 거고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는 예쁘게 만들어서 영상 올려드릴게요. 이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메롱아 고마워.